안녕하세요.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이 예쁜 아이들 <laughs> 칼란디바예요. 칼란디바 좀 큰 아이, 작은 아이, 노블 카랑코에 아직도 이렇게 생생하게 잘 <laughs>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다른 아이들은 이렇게 이제 꽃잎이 시들어가고 있죠. 아직 이렇게 생생하게 예쁜 모습 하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고맙죠. 오래동안 꽃 시들지 않고 저런 자태로 있어주니. <laughs> 이거 뭐 같아요? <laughs> 자, 생화이지만은 아주 조화같이 예쁘게 보입니다. 그런데 이제 이 아이들 카랑코에 요 아이 아직까지 생생한 것 같아도 지금 이 아이들이 이제 꽃이 다 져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내년을 기약하면서 내년에 또 얼마나 더 예쁜 모습으로 내년에 꽃을 보기 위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 벌레들이 달겨들기 전에 내 아이들을 좀 정리를 했어. 좀 예쁜 모습으로 또 좀 따듬어서 다시 <laughs> 내년에 예쁜 꽃 필 수 있도록 해주, 해줘 보도록 할게요. 자, 두 녀석부터 먼저 이렇게 내려 왔어요. 자, 일단은 좀 가지치기를 하기 위해서 이 알코올을 가지고 솜에 넉넉하게 묻혀 가지고 여러 번 가위 소독을 할 거예요. 항상 가위 소독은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. 자, 그러면은 외목대, 일자형 외목대 이 아이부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자, 완전 일자형으로 외목대 너무 예쁜 모습으로 저하고 같이 있어주면서 이렇게 예쁜 꽃을 많이 피워주고 있었어요. 예쁘죠? 자, 그러면 이 아이들 일단은 자, 꽃대를 따야 하는데 저는 꽃대와 함께 이 가지치기를 시원하게 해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잘라 버려도 됩니다. 이런 일자형 외목대는 거의 다 삽목이가 이렇게 된 걸로 보시면 됩니다. 자, 제가 다 한번 쳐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이제 동그란 모양으로 과감하게 다 쳐졌어요. 이거보다 좀 더 쳐도 괜찮아요. 근데 저는 조금 크게 요 일자형 이 외목대 내년에도 이렇게 동그랗게 조금 더 크게, 내년에는 아마 꽃을 더 많이 크게 피울 거거든요. 그래서 조금 너무 무거워서 힘들겠다 싶으면은 좀 더 쳐줘도 됩니다. 자, 요 정도 쳐가지고 이대로 일단은 또 잘 <laughs> 그동안에 꽃 예쁜 꽃 많이 피워준다고 수고 많았다 그러면서 요거 분갈이도 하고, 그리고 분갈이 하면은 일단 상토 영양으로 또 가을까지 견디고, 가을에 이게 꼭 그 가을에 분갈이를 해 가지고 겨울에 꽃벌을 물고 봄에 이렇게 꽃을 봐야 하니 가을에 한 번 더 분갈이를 합니다. 지금 분갈이 해 놓고 조금 늦은 가을에 분갈이를 한 번 더 해줘 가지고 또 겨울에 어, 단일 처리가 잘 되어서 겨울을 나고 내년에 또 이월달 경부터 조금 더 일찍 피는 것도 있고 늦, 늦게 피는 것도 있어요. 저는 항상 한 이월달 경에 꽃이 피기 시작해 가지고 이, 삼, 사, 오 요렇게 있다가 얘네들이 꽃을 떨어뜨립니다. 자, 요렇게 쳐서, 그리고 분갈이 해서 이 잎이랑 깨끗이 싹 씻어줘서 그렇게 보관을 이제 하도록 할 것입니다. 저 아이 역시 요런 상태로 제가 가지치기를 해 줄 겁니다. 예쁘게 가지치기가 적당하게 잘 된 것 같아요. 좀 더 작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럼 이 아이는 제가 조금 더 작게 한번 치보도록 할게요. 자, 요 녀석은 저 금방 저 일자형 외목대, 요 나무 수형이죠. 나무 모양으로 생겨 가지고 외목대가 되었죠. 네, 이 녀석은 조금 더 많이 쳤어요. 요렇게 한 뼘 정도, 한 뼘 정도 되도록 많이 쳤는데, 그렇게 쳤는 이유가 이렇게 보면은 이 아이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또 잎 따서 삽목을 하면 됩니다. 삽목을 하면 되지만은 <laughs> 카랑코에 하도 많으니 삽목 저는 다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삽목을 하면은 이 아이들도 이렇게 잘 살아줘요. 요렇게 보면은 진드기가 이렇게 시들도록 안 놔두면 좋겠어요. 저는 막 꽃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잠깐 이렇게 놔둔 사이에 이렇게 이 꽃이 시들면서 진드기 같은 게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그러면은 이것을 어차피 분갈이도 해야 되고 하니 샤워기로 깨끗이 싹 씻어 가지고 그래서 또 분갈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 제가 물로 좀 씻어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물로 깨끗이 씻어 왔는데 일단 요 아이는 좀 작고 좀 작게 확 쳤고, 이 아이는 이제 적당하게 치고 일자형 외목대, 그리고 나무 수형 외목대, 그리고 요 진드기가 조금 붙어 있었던 거는 싹 씻으면은 싹 씻겨 나가요. 그래도 조금 찝찝하다 싶으면은 잎을 많이 따줘도 상관없어요. 잎 조금만 있어도 이게 충분히 또 새 잎이 나오고 그렇게 살아주거든요. 그리고 아니면 알코올이나 조금 소독을 해 가지고 그리고 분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. 그럼 제가 그렇게 해서 분갈이를 해 보도록 할게요. 제가 분갈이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 상토에다가 계란 껍질을 좀 섞어 줍니다. 제가 일단 이럴 때는 여러 가지 영양제를 많이 쓰지 않아도 돼요. 어, 물만 잘 빠질 수 있게 해주면은 이렇게 상토에 영양이 있기 때문에 한두 달, 뭐 두세 달 이 상토로 영양이 충분하거든요. 물 잘 주면은. 그래 놓고 나중에 영양이 좀 필요할 때가 필요하다 싶을 때는 영양제를 좀 올려주고 그러면 되겠습니다. 그럼 제가 이 아이를 일단 틀어 가지고 요 화분에다 그대로 지금 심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속 빼면은 잘 빠져나오죠. 그러면 이 화분을 좀 깨끗하게 해가지고 하면 좋겠죠. 자, 화분을 좀 씻어왔고, 그리고 이 아이를 흙을 털어 가지고 이제 옮겨 심어 보도록 할게요. 이 마른 상태에서 하면 더 좋습니다. 제가 일단은 아까 제 찐득이 묻고, 그리고 먼지도 많이 묻어 있고, 지금 마당이거든요. 송화가루 같은 게 많이 묻어 있어요. 그래서 먼저 씻었어. 이렇게 물에 젖어서 그렇습니다만은 그냥 마른 상태로 이렇게 흙을 털어 가지고, 그리고 심어 가지고 또 싹 씻어주고 그래도 됩니다. <laughs> 그건 그냥 알아서 하면 됩니다. 자, 뿌리도 튼실하고 목대도 너무 튼실하고 이랬기 때문에 이렇게 있었던 흙, 오래된 상토는 가능하면은 이렇게 저는 깨끗이 털어줍니다. 자, 깨끗이 털어주고 이제 뽀송뽀송한 새 상토에다가 아이를 심어줍니다. 자, 자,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돌 같은 거나 저처럼 스티로폼 이렇게 부셔서 돌 대신에 써도 됩니다. 이렇게 놓고, 자, 이렇게 안전하게 뽀송뽀송한 새 상토로 심어줄 테니 그동안에 예쁜 꽃 피어 있는다고 수고 많았다. 좀 쉬면서 이제 또 내년을 준비하자꾸나 하면서 이렇게 심어줍니다. 그리고 물을 줘보도록 할게요. 모든 꽃들을 심을 때나 삽목할 때나 물 주는 거는 매우 중요합니다. 자, 이렇게 놓고 물을 살살살살, 상토가 좀 가벼우니 일반 흙이 아니잖아요. 네, 살살살살 줘서 잘 가라앉도록 해줍니다. 그리고 이래 물 주기는 항상 제가 모든 것을 할 때 물 주기 중요하다고 자꾸 강조를 하는데, 이 상토와, 그러니까 흙이죠. 흙과 이 뿌리 사이에 공기가 있으면은 뿌리가 상해요. 그게 식물 전문가들께서는 항상 그러거든요. 물 잘 줬어. 공기 잘 빠지게 하라고. 그 제가 큰 나무를 하나 죽여봤기 때문에 <laughs> 아주 할 때마다 제가 그 이야기를 잘 합니다. 그리고 우리는 이 주부들은 별로 큰 지식 없잖아요. <laughs> 저도 그랬었어요. 그래서 항상 물 줄 때 물이 밑으로 줄줄줄줄 떨어지게 이렇게 줘, 주면은 이 상토와 흙과 뿌리 사이에 공기가 싹 다 빠져나갑니다. 그리고 이렇게 딱 안정을 시켜 가지고 바람 잘 통하고 햇빛 좋은 곳에 잘 놔뒀다가 이제 겨울에 가을에 단일 처리가 잘 되어서 겨울에 꽃불 맺어 가지고 내년 봄에 또 예쁜 꽃 많이 피워다오. 그동안에 수고 많았다 하면서 잘 보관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지금 카랑코에들 다 다들 하나씩 한두 개씩 가지고 있죠. 카랑코에 지금쯤 이렇게 손질을 했어. 이제 좀 쉴 수 있도록 해주고 내년에 예쁜 꽃 많이 볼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하여 예쁜 꽃 많이 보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